Different waves, different.
지금 시간이 9시 47분. 좋아하는 브런치 먹으러 여기가 요즘에 제일 핫하다 그래요. 그래가지고 궁금해서 지금 찾아가는 길이에요. 10시 오픈인데 딱 저 오픈 어택 해가지고 먹을 수 있을 듯 합니다. <laughs> 이제 거의 다 왔으니까 가볼게요. 오픈 어택 했는데 사람이 이렇게나 많습니다.
If you think you know what there's in store, hold on tight. You are for some fun. And if you think you know what fate's in store, embrace yourself for change. 'Cause who you are was never set in stone. And things go down with a magic of their own. And when you think you gotta figure it out.
어프로치 와가지고 진짜 safe하게 들어왔잖아요. 저 마지막, 그러니까 10시 오픈 전에 도착했는데도 사람이 엄청나더라고요. 저를 딱 마지막으로 끝났어요. 제가 늦게 왔으면 뒤에서 1시간 반 정도 기다렸어야 되는데 완전 safe했습니다. 그래도 인기 있다는 메뉴 breakfast랑 몇 가지 주문했으니까 맛있게 먹고 갈게요. 어프로치 breakfast 주문했고 샥슈카고요. 오늘의 스프인데 아무래도 호박 스프 같아요. 이렇게 여기에 잼들을 담아주셨는데 덜어가지고 함께 먹으면 됩니다. 진짜 외국에서 브런치 먹는 것 같아요. 땅콩잼이다. 얘는 오렌지 머멀레이드고 얘는 딸기잼인가 보다. 그리고 키위잼인가? 바질인가 보다. 아니, 언니 열어줘. 바질인가 보다 그거는. 이렇게 골고루 잼을 먹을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제일 좋아하는 게 땅콩잼. 바질이, 와, 질감 장난 아니다.
잘 되지도 않아. 짠.
Life has its way to drop you from the clouds. So we hang on to whole small things, trying to guess what tomorrow.
이거 뭐예요? 피스타치오 잼. 아, 맞네 언니. 피스타치오. 나 요리하는 여자야. 짱이다 언니. 요리하는 여자. 바로 맞췄어. 저는 바질이라고 했는데. 맛있다, 피스타치오 잼. 제가 가고 싶었던 브런치 카페가 용산에 있는데 이름이 바통이라고 음식이 하나하나 되게 맛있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오픈 시간 조금 지났긴 했는데 찾아왔어요. 웨이팅이 없었으면 좋겠는데 오늘 가가지고 또 맛있는 브런치 먹고 올게요. 좀 일찍 왔더니 웨이팅은 없어요. 딱 맞춰 온 듯 합니다. 여기거든요. 자리가 되게 작다. 응? 레모네이드 먼저 한 잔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레모네이드 먼저 한 잔 주문했어요.